자, 이 말씀을 딱 들으니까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야, 예수님 따르다가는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 하는 말처럼 집도 절도 없이 참 살아야 되는구나, 이 생각부터 드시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 주님이 집을 살 능력이 없어서 그렇습니까? 말씀 한마디로 모든 걸 만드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신이 쉴 곳은 언제든지 만들 수 있어요. 어딜 가든지 팍 하면 그냥 집이 딱, 팍 하면 딱. 요즘 가루 안 뿌려도 다 됩니다. 자, 우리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집 주세요, 안 주세요? 주시죠? 왜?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어요. 둥지가. 아니, 그런 동물들에게도 집을 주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집을 주지 않을 리가 없죠. 그럼 이건 무슨 뜻인가? 자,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한 곳에 머무시지 않습니다. 항상 성경에 보면 어느 곳에 일이 끝나면 바로 제자들에게 자, 다음 마을로 가자 하고 가세요. 그러니까 머리 둘 곳을 어느 한 군데 정할 수 없는 거죠. 이곳저곳 늘 다니시기 때문에 머리 둘 곳이 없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정말 주님을 믿는 것과 주님을 따르는 것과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 주님 믿는 사람들이 다 주님을 따른다고 해서 직장이고 집이고 다 버려두고 가면 어디로 가야 돼요? 이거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정말 신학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요것만 딱 끄집어내가지고 봐라, 예수님도 머리 둘 곳도 없이 살지 않았냐? 그러니까 너의 집이고 뭐고 다 갖다 바쳐. 그리고 돌아다녀. 이러면 말이 돼요, 안 돼요? 돌아다닐 데가 없어요. 다 돌아다니기 시작하면 어디로 갈 거예요? 그 사람 그 사람 다 계속 만나는데. 그런 뜻이 아니고 일의 성격에 따라서 저도 이렇게 주님 일을 하다 보니까 집이 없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되니까 또 주님께 집을 또 주시더라고요. 이 선교사로 가신 분들은 집이 없습니다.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은퇴할 때쯤 주님께서 또 집을 또 주실 거고요. 그러는 거지. 이게 일의 성격에 따라서 그런 것이지, 이걸 있는 그대로 봐라, 이렇게 했으니까 너희들도 그렇게 해라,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선교단체는 옛날에 그랬다고 그래요. 이제 그 선교단체에서 예수를 믿기 시작하면 1년 동안 직장이고 대학이고 다 학교고 다 그만두고 해외로 선교사로 가야 된다는 그런 데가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열정, 그리고 갔다 와서 이제 자기 일을 다시 해라 이런 뜻인데, 뭐 어떻게 보면 그것도 뭐 좋을 것 같긴 합니다만은, 그런데 제 생각에는 그보다는 예수 믿으면 그 자리에서 그날부터 선교사가 되는 거예요. 직장에 나가는 사람이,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직장생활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그럼 그분은 이제 어디로 파송되는 거죠? 바로 자기가 다니고 있는 직장에 바로 파송되는 거예요. 그 주님 말씀대로 살아서 빛과 소금이 되는 게 중요하지, 전혀 말도 안 통하고 전 모르는 사람들만 있는 곳에 가야만 선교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내가 시어머니를 전도하면 그게 바로 선교사가 되는 것이고, 안 믿는 자식들, 놀고 먹기 바쁜 놈들한테 다 붙잡고 연락 붙잡고 너 예수 믿어야 돼, 함께 교회 다 나가자, 이것도 이제 선교가 되는 거고, 그런 거죠. 그래서 성경을 해석할 때는 항상 전체를 봐야 됩니다. 주님 집을 가지실 능력이 없어서 머리 둘 곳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돌아다니셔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원래 주님 집은 어디예요? 이 땅이에요? 아니잖아요. 하늘이 당신의, 온 우주 만물이 당신의 집이란 말이죠. 하나님 어느 한 곳에 머무실 수가 없어요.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나서 뭐라고 말합니까? 솔로몬의 입으로 하나님, 이곳을 어찌 하나님을 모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을 둔 이곳에 우리 당신의 백성들이 와서 기도하면 기도를 들어주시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요. 그러니까 성전조차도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곳이고 이곳에 와서 우리가 기도하니까 하나님 계시는 것이지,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이 자리에 하나님 안 계세요. 그럼 또 어떻게 보면 또 하나님 계세요. 왜? 우주 만물이 하나님 것이니까. 자, 그걸 아시고 오늘 이 말씀, 큰일 났구나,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할 말씀이 아니고, 우리가 어딜 가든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을 아시면 되는 겁니다.